네, 작업한 네. 음, 음, 음. 만들고 이제 처음에 할 게 이제 기계점이랑 후시점 잡는 건데, 그게 이제 처음에 이게 셋업을 가면, 네, 셋업에서 이제 세 개가 있는데 기계점이랑 후시를 잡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각도로 보는 방법이 있고, 그냥 저거 기계점 맞추기 싫으시면은 그냥 후방교위로 그냥 두 점 따가지고 기계점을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오케이.
제일 많이 하시는 게 후시니까.
직구가 맞어.
그래서 지금 포인트 보시면은 여기 목록에서,
지금 기계점이면 저기
네네, 저 이건 자판 나서
오천에.
네. 뭐 Z값은 뭐
네.
네.
그리고 백사이드가 얘를 해야 돼요.
하고 네, 예, 예, 예.
아니, 백사이드.
아, 추가요? 아, 백사이드.
Backside 시준해야지.
네.
방향을. 방향, 인위적으로 맞춰요?
그냥
백사이드 방향을? 시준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지금은 뭐 그냥 아무 데나 해야지.
예, 어제 그래도.
어, 잠시만요. 네, 좀 나가시고 지금 다 추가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지금 백 번이 들어갔고 지금 후시점이 돼 있는데 지금 방위각 세팅이에요. 얘를 한 번 더 누르면 포인트로 바꿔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비교번 이렇게 네. 뭐 다 하고 이제 시준을 하면 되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여기 이 프리즘 뭐 타겟 모양 있죠? 얘를 누르면 이제 찾는 거고, 얘는 이제 이제 원격으로 조정할 수 있어요. 기기를 누르면은
그걸 얘는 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저거.
알씨가 있기 때문에 그걸 할 필요가 없고, 보면 이걸 누르면,
알씨 누르면 자동으로 찾아주는.
어, 그러니까 방향키를 누를 필요가 없어. 알씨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자물쇠가 자동으로 걸, 걸려졌는데 지금 그냥 계속 따라다니는 거예요.
네.
얘를. 네, 추적하고 여기서 이제 세트 누르시면은, 네.
아, 방향 세팅 된 거고.
네, 후시, 지금 후시 찍은 거고, 이제부터 이제 돌아다니면서 이제 찍으면 끝인데.
그러면 다시요.
네.
다시 깎고 들어가면은, 아, 이거는 후식.
네. 포인트 넣고, 네.
여기가 메인 화면인데, 이게 첫 번째 게 뭔가요?
알씨 저거 모양. 이거는 그냥 그거, 네, 아이콘 표시, 표시하고
아이콘
아이콘 추정한 거.
하거나.
이건 빠꾸키는 뭔가요?
이거는 선회하는 거예요. 뭐 포인트로 회전하거나 아니면 뭐 방향각 줘서, 예, 구십 도 돌리면 구십 도 회전하거나,
완전 지정된 방향으로
아,
포인트가 뭐 이백 번이 있으면 그쪽 방향 포인트로 돌아가게 하거나, 예, 돌리는 거고, 얘는 원격 조종이고, 얘가 이제 원래 프리즘 찾는 거예요.
아, 네, 이거는 원격 조정하는 거고, 얘는
네, 탐색.
지금 이게 지금 끝 멈춰 멈추는 거 아니야?
X, X 누르면은 이 자물쇠가 풀려요.
그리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해갖고 찾으려면은 얘가 자동으로 찾겠네?
네. 네. 근데 아까 같이 알씨 버튼 누르면은 그냥 그쪽으로 갈 거예요.
찾았어, 안 찾네?
네, 지금 찾았어요.
추구하고 있어. 응. 그리고 자물쇠 눌러야 이제 트래킹을 하는 거야.
얘 따라다니.
바로 관측하고 저장이 되는 거고.
바로 저장. 이게 몇 초 관측 그런 거 있는
응.
여기.
이게 몇 초 관측이 아니고 정밀이냐 그런 것 따지는 거거든. 이게 정, 그러니까 정, 정밀 신속해서 이제 이디엠, 이게 왼쪽 게 정밀이고 오른쪽 게 신속인데,
거. 무조건 정밀로 써야 되는 거죠.
그거 정밀로 할 건지 뭐
네.
아니, 지금 빠른 거로 해.
이디엠 한 걸 뭐 신속할 건지 트래킹 할 건지 뭐 해서 하면 되는 거야.
지금 지형 측량 빠른 거로 해. 신속은 신속으로.
측정 횟수는 이제 지정할 수 있고 이백, 이백.
이게 얘 얘는 뭐고 얘는 뭐예요?
그러니까 아까 아이콘이 두 개였잖아.
네.
네.
왼쪽 게
오른쪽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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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 말이야.
정밀, 오른쪽 게 신속. 음.
신속 정밀, 오케이.
체크. 음.
체크해야지 저장되는 거고.
그리고 이 신속은 엔터키랑 매칭이 돼 있어.
아, 이걸로.
음.
음, 코드, 코드를 찍고 줘야 되나요? 아니면
먼저 줘도 되고.
그래서 왼, 네.
이거 일 점 팔로 해.
네. 하고 하고 왼쪽 거 한번 눌러보시면은, 네. 여기 찍고,
신호 없었는데?
어, 풀렸는데? 다시.
바로 X 누르고.
그리고
네.
이걸 맞춰야 돼. 저거 누를 때. 이거 기계 방향.
오래 있으면 얘가 끊기나 보네?
음, 그건 아닌데.
아니, 아니.
아니요.
네. 네. 네, 여기
저장?
끝난 거야.
네.
저장, 엔터.
왼쪽 걸 한번 누르면은 저렇게 한번 물어봐요. 네, 저걸 저장할 건지.
무조건 체크하면 되는 거고, 이거.
네, 이름하고 뭐, 타입.
코드가 처음 들어갔을 때는 이렇게 한번 더 체크하고.
네.
해봐.
된 거고.
응.
네, 그리고, 음.
이동. 여기도
음.
지금 좌표 보려면은, 네.
찍은 좌표들이요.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에서 포인트 편집 가면은 찍은 좌표들이 나올 거예요.
포인트 편집
네, 이런 식으로.
두 개 찍었고,
네. 이렇게 해서 이동하면서, 네.
엔터 눌러봐, 엔터. 여보세요?
네. 에프 칠 누르면은, 음. 와,
알겠어.
못 찾아?
저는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이
한번 누르시면 하면서, 어.
키 넘버는 이렇게 쭉 눌러주는
저 끝에까지만 가고 건물 찍어.
아, 알았어.
그 다음 나무 뒤에 숨었다 나타나봐. 나무 뒤에 숨었다 나타나면 어떻게 되죠?
그, 그 주변을 잊어버리면은 그 주변을 찾을 거예요, 바로.
다시 잡아야 돼요?
바로 탐색을 할 거예요.
나무 뒤에 숨었다가 다시 나타나봐.
자꾸 전원 버튼이.
이게 가리면은 여기가 가리면은 여기가 자물쇠가 이게 자물쇠 표시로 되고, 다시 시준을 얘가 잡으면은 다시 변경될 거예요.
음. 음.
자물쇠가 잡히면.
음. 된가?
아직 안 됐어요.
너무 오래 걸리잖아.
어, 바뀌었죠.
네.
어, 오케이.
이러면 다시 시준을 하게 되면은 지금은 여기 나무 티알,
어.
티알로 바로 저장돼.
저 건물, 건물 모서리. 이제 건물, 찍- 건물 찍고 저쪽으로 진행. 보여?
네, 안경 떴으니까 보이는 거겠지.
어, 뒤에 보이네.
안 보이니까 죽이네.
여기서 보면 되지, 뭐.
자꾸 전원 눌러요.
에이, 너무.
잊어버렸다.
이럴 때, 그 알씨를 눌러줘. 이렇게. 이 방향을 저쪽으로 하고. 응.
아, 이동해서 찾는, 찾아도 되는 거네.
응.
네.
찾았다.
응. 진짜.
잊어버렸어. 잊어버려서 찾아야 돼. 어, 대단하다. 찾아간다는 게. 돌면서 찾나 보다. 삼백 돌면서 저거를.
그러니까 저, 알씨, 저 수강부하고, 얘하고, 어, 못 찾는데?
그러니까. 회전 탐색 중인데? 못 찾아.
왜 안, 보- 아이씨. 진짜 빠르네. 한 번만 같이 놓으면.
그 알씨가 엄청 커요.
어. 아, 아저씨가?
네. 네, 일단 방향을 딱 잡아주니까. <clears throat> 이 아이엑스 처음 나왔을 때 광고한 게, 아니, 그러니까 일본에서 동영상 만든 게 다른 모터, 다른 이제 라이카 트림블 모터 광박이랑 속도 비교하는 거 그런 거 막 만들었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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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근데 그, 떨어지지 않았다는 성능이?
아, 또 이게 훨씬 빠른, 빠르다는 거.
어, 어, 영상 멋있지 않아요? 이쁘지 않아요? 영상이?